여러분들이 보통 러시아 가시면 어떤 걸 사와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너무너무 잘 알려져 있는 바로 이 까입니다. 너무 맛있는데? 어머! 어머, 고향의 맛이에요. 자, 이거 먹어볼 건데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딱딱한지 좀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ASMR 준비해봤습니다. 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러시아어 마샤쌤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러시아어 맛있는 거 소개시켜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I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Mm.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Ah.
자, 여기 보면은 되게 많은 주전부리가 있잖아요. 초콜릿도 있고, 그리고 러시아 과자 아니면 케이크 등등 제가 공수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러시아 가시면 어떤 걸 사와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 중에 우리 한국 사람한테 이미 너무너무 잘 알려져 있는 바로 이 알룐까입니다. 여러분들 이름 알고 계셨나요? 알룐까 써있죠? 자, 여기 이렇게 예쁜 여자애기가 너무 유명해서 이제는 뭐 이거 보면 바로 러시아 초콜릿이라고 알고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념품, 선물 완전 필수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꼭 사오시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 혹시 알펜골드라는 초콜릿도 들어보셨나요? 이것도 되게 맛있는데 저는 실제로 러시아 현지에서는 사실 알룐까보다 이걸 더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제 입맛엔 이게 더 맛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 초콜릿 보통 많이들 사오시니까 제가 일단 요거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생소하신 다른 디저트를 좀 볼게요. 자, 일단 여기 있는 과자들부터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이제 읽는 거 러시아어로는 유빌레이너라는 어, 단어로 적혀 있습니다. 이게 일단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과자 이름이고요. 이것도 뭐 연유맛, 뭐 딸기맛, 그리고 초코크림 이런 거 묻어있는 그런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традиционный라는 러시아어 표현이 나와 있어요. 이게 바로 뭐 전통적인 이런 단어죠. 베이스, 기본 맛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는 우리 한국의 약간 에이스 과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뭐 차나 커피 이런 거 커피랑 같이 마시면 같이 먹으면 제일 어, 환상의 조화를 이루는 그런 과자로 보십니다. 자, 안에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그냥 좀 평범해요. 어머, 부러져 있네요. 여러분들이 멀쩡한 거 보여. 어머! 다 부러져 있어요. <laughs> 어떡하죠? 그냥, 그냥 봐주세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 같은 애들이에요. 요런 애들 <laughs> 뭔지 아시죠?
음, 그냥 딱 차에 먹기 좋은 진짜 에이스 맛이에요. 근데 조금 더 비스킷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디저트로 되게 부담 없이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과자예요. 특별히 무슨 맛 없는 이 맛, традиционный 전 되게 강추하는 그런 과자입니다. 국민 과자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있는 것도 요거는 음, 저희 가족들이 좋아하는 과자라서 좀 따로 많이 사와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이제 모양이 대충 보이실 건데요. 웨하스예요, 웨하스. 저희 엄마는 이게 웨하스보다 훨씬 맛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보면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자, 요거 제가 가지고 온 거는 보시면 마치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초코 색깔이 나와 있거든요. 제가 이것도 먹어볼게요. 아, 여러분 죄송해요. 저 혼자 먹어가지고. 맛있네요. 네, 여기 안에 약간 달달한 크림이 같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웨하스 맛이고요. 이것도 역시 이렇게 커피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응? 웨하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희 엄마가 유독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러시아의 국민 비스킷 같은 것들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거의 처음 보시는 그런 디저트류가 많을 건데요. 먼저 요거 하얀색이랑 이제 그 하얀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위에 덮여져 있는 거, 이거부터. 이건 이제 пряники라고 러시아어로 하는데요. 이게 보통 꿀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과자류라고 보면 되고, 먹이 연유나 호두나 뭐 과일, 베리 이런 것도 첨가해가지고 맛을 조금 다르게 해서 하는 그런 과자라고 보는데, 빵과 과자의 그 사이예요, 사실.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 그리고 음, 조금 퍽퍽합니다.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아요. 뭐 꿀이랑 뭐 연유 이런 거 줬다 해서 되게 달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달지 않고 오히려 저는 딱 커피랑 이런 거 먹기 적당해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도넛 모양이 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바라니키라고도 부르는 그런 과자인데요. 비스킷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제일 비슷하게 보면 이제 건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빵. 그래서 특별한 맛은 없고 그냥 약간 정말 그냥 조금 퍽퍽한 맛이지만 가끔 끼니로 좀 때울 정도로 그렇게 과자로 많이 먹는 건데, 자, 이거 먹어볼 건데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딱딱한지 좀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에이에스엠알 준비해봤습니다. 너무 딱딱해요. 근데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요. 괜찮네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다음 마지막 꿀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약간 국민 케이크 이렇게 불리고, 실제로 제가 또 어디서? 서울에서 동대문 가서 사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먹어볼 수 있는 어, 케이크입니다. 실제로 지금 여기서 이제 직접 구우셔가지고 현지에서 어, 현지 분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медовик이라고, медовик이라는 이제 단어가 간판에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케이크 이름 자체가 медовик이라는 단어인데 꿀케이크라는 단어 자체가 그 이름이고요. 또는 медовый торт라고도 해요. медовый가 이제 꿀, 그 다음에 торт, 케이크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그걸 합쳐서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밀크립 같은 식으로 이렇게 층층이 만들어서 만드는 그런 케이크 있죠. 그런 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잘라봤더니 이런 느낌이에요. 보이세요? 네, 그래서 층층이 있는 그런 거라고 보면 되고요. 자, 꿀케이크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어머! 어머, 고향의 맛이에요. 저 진짜 옛날에 많이 먹었거든요. 맛있어요. 또 달달한 게 땡기죠. 혹시 여러분들이 아시나요? 이게 날씨가 되게 추운 나라는요, 고열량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체온 유지도 있고 열이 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기도 많이 먹고, 그리고 바로 이 디저트류, 단과류를 굉장히 많이 먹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가서 알았겠, 알았지만 초콜릿이나 이런 과자나 그리고 케이크류가 좀 많이 단편입니다. 그래서 그냥 먹진 않고 보통 이렇게 커피나 특히 홍차, 러시아 사람들이 홍차를 많이 먹거든요. 같이 곁들여서 많이 먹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러시아에서 많이 먹는 주전부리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저 너무 많이 먹었어요. 지금 이게 몇 개입니까? 종류만 해도. 그래서 오늘 좀 저녁을 좀 굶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진짜 재밌는 거 하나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러시아 하면 떠오르는 거 바로 그거! 그렇죠. 그겁니다. 그거. 그거 제가 준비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까!
자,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은 거, 재밌는 거, 제, 아, 다시 할게요. 음, 무슨 말 하는 거야? <laughs> 들리시나요? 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 아, 무지하게 딱딱합니다. 맛있어요? 건빵이 다 익었죠? 네, 먹어보세요.
에이에스엠알. <laughs>
So salty. I still take a bite.